이게 원래 내가 형 터렛 원래 안 지어주고 내가 3배럭 팩해서 탱크하면 셋이가 가면 못 맞거든.
아씨, 미안하다. 10티어 칼이 너무 세다, 야.
아, 이거 상대 지금 알고님 적은 점프 한 세트 터렛 아니면 또 우리 점프로 해볼래? 그냥 해? 하고 싶은 거 해. 나 다 상관.
그냥 해. 어차피 2셋 이기는데 뭐 편하게 해야.
오케이. 지면 쿨 형이 챙겨주겠지?
야, 2셋 땄는데 뭘 챙겨주냐. 두 개 땄으면 됐지.
투가스 탈 졌기 때문에. 아, 어떻게 투가스가 왜 지지? 어지럽구만. 아, 근데 방금 느꼈어. 이제 형 뮤탈은 이번 생에 일단 없어요. 저글링만 가자고. 저글링만.
야, 저기 방업대에서 떴다니까 저기 싸울 때. 그거는 참작을 해야지.
오케이.
아니, 너랑 할 때만 안 쓸게 그냥. 아, 10tier면 안 써야겠다. 10tier면. 어. 아, 이거 내 라인에서 했으면 이거 완전 이긴 건데. 아이씨.
일단 BSB 할게. BSB.
아니, 근데 탈콘 할 때 자꾸 칼을 못 본다, 내가. 콘 할 때. 상대 칼을 못 본다. 아니, 컨하다 보니까 이게 깨달았다. 씨.
오버 빼자.
6시.
응. 아니야, 센에서 왔어.
6시다. 어.
아니야, 프로브 센에서 온 거야.
그냥 정찰 빠른 거 아니야? 저거 그냥?
아니, 오버가 형이 글로 날리니까 토스가 6에서 나온 게 아니고 센에서 이렇게 왔다고. 형 보고 빠진 거잖아.
일단 우리 종족은 모른다 아직.
위다. 양푸하러 갔나? 양푸하러 갔나 보다.
아, 두 번째 잠깐만. 와봐, 바로 와봐. 그냥 12시 맞고 하자.
음.
한번 그냥 싸울게. 기다려봐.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나 좀 이따 여기 사링 두고 사링만 help하죠. 사링 두고 링 더, 링 더, 링 더, 링 더. 나 help하죠, help하죠. 그 원질 먹고 토스를 비비자. 아, 뭐야, probe가 들어가 있는데? 안 들어갔어? 링 와줘야지. 한시 뭐해? 한시 와줘야지.
아, 죽은 거 아니었어?
아, 이러면 가스아카 했어야 되는데. 토스 가보자 바로. 나 좀 아카가 너무 느려. 12시 오버 잘 나가. 여기 있어. Probe가 들어가 있어. 일단 토스 가고. 코 이미 됐을 것 같은데.
음.
구속링은 봐서 나한테 벙커 쪽 와줘. 아, 뭐야, 질러 있었네.
일단 저기 발탈이거든.
아, 셋이 안 갈 거야.
어.
오버 좀 잘 이렇게 오른쪽에서 스파 잘 거줘. 아, 아카만 빨리 올렸으면 괜찮은데. 여기다 링 하나 껴봐. 해시 아니면은 저그 갈 거거든. 아, 12시 들어갔어야 되네. Probe 간 걸 몰랐다. 탈 대비해봐.
12시 갈 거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다 와봐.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벙커 깨봐. 링.
어디가 아프세요?
Go go go. 링 들어가, 링 들어가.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어, 얘네.
된다?
어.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제가
아, 이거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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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존나 많네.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질 먹어줘봐, 저거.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 질 못 먹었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팔 가긴 해야겠다.
음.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게 막 probe 있는 거 알았으면 갔어야 되는데 안 맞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 링.
어디가 아프세요?
거기 어차피 형은 본진 알아서 막을 수 있으니까 스포 하나 더 갖고 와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9시 링 하나.
호출하신 분
생각보다는 막 불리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디가 아프세요?
오버 내 입구로 놔줄래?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팔에 털리는 것만 조심해봐.
호출하신 분
스포 좀 안 아껴도 돼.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드라군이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버 빼봐. 저 도팩 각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헬퍼식으로 하면 되거든. 앞서 해놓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씨발, 닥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거기 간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천천히 천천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포 다시 다시 다시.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포부터.
준비됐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가스 다 빼고 스포부터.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링은 나 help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링 아껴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Burrowing 해봐 여기다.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링 써. 링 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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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 반응이 느려. 바로바로 싸면 되는데.
호출하신 분.
링만 해봐, 일단.
어디가 아프세요?
한번 빼자. 그거만 먹고 빼자.
어디가 아프세요?
돈 되면 그냥 방어타워 막 지어봐. 스포랑 성큰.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 올인이야, 올인. 쇼부. 드라마 막으면. 형 죽이기거든?
업그레이드
이거 이기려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내 거, 이거 맘에 help 가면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어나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지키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burrow로 시야 따놓고. spawning pool 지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밀면 먹을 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먹어, 먹어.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이스. 이걸 이겼네?
알겠습니다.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푸리 형 정말 무겁네.
아,
갑자기 여기 무거워져서.
어?
아니, 방금 아까 9시 내가 그 싸우라 할 때 바로 싸웠으면 이긴 거잖아. 링이 안 싸웠어, 계속.
아, 그, 꼬였다, 야, 씨. <laughs> 대지죠.
이게 오버도 12시에 진작 있었으면 막,
아니, 그, 아까 프로브가 12시 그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아, 그래? 그러니까 바로 들어갔으면 이겼을 것 같아.
어, 너 본 줄 알았지.
그, 근데 나 투배럭이라 절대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이기네.